지금 상황실에서 전화를 잘못 받아가지고 어떤 이상한 로즈마리 펜션 갔다가 지금 천지연 폭포까지 다시 가고 23,000원에서 다시 20,000원으로 줄었어요. 왜 거기 갔냐고 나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거야, 손님이. 그래서 저 여기 써있는 대로 온 거다. 그래서 아, 무슨 소리냐고. 지금 천지연 폭포인데 주차장인데. 그래서 알겠어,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알았다고 그렇게 하고 있다가 전화했죠. 상황실에 전화하니까 로즈마리 아니네요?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하라고. 아, 빼드릴게요 이러는 거야. 이 씨발 개같은 년이. 자기가 안 받았대. 받은 사람이 그거 미안하다고 하라고 하라고. 2만 원이에요. 갑자기 이지랄하는 거야. 꼴 같은 년인 거라니까. 지금 4km에서 8km가 됐어요. 8km. 펜션 갔다가 지금 다시 여기 천지폭포까지 주차장까지 간다고 지금 비상깜빡이 켜놨는데 왜 안 오냐고. 좀 전에 전화 왔어요. 네, 지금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아니, 내가 중간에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아니 씨, 따뜻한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지금 전화 받으면 그것도 못해? 현장을 알아야 말이지 이것들이. 전화 받는 것도 거기도 현장인데 씨, 제대로 못하면 씨, 발로 뛰는 사람이 더 열받는 거 아니에요. 고생하고 힘들고 추워 뒤지겠네. 손 얼어버리겠구만. 아, 나 씨발 개같은 년. 빨리 가야겠다.
뭐,
내일도 숫자 다 달라지세요.
내일 이제 술관광.
<laughs> 맞지? 얘기 들었지?
그러니까 내일은 좋은데 보면서 우리가 형님 계시니까 먹는 거고.
그치. 그럼요.
야.
운전해주는 사람 한 명, 그니까 여기는 그 술 먹으려고 택시 같은 거 일단 하루 일단 얼마 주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아, 진짜 그런 거 많아요.
예, 여기서 술 먹고 저기서 낮술을 막 하고 싶은데,
나도 저도 그래요. 어디 가면 할머니들이 회 들어갖고 한 잔 먹고 가 막 이러더라고요.
차는 대기 딱 하고 있고 어디든 가는 거죠.
존나 먹고 싶은데 차 때문에. 아, 씨. 이거 먹어야 되나?
근데 택시는 좀 비싸요. 택시는 하면 안 돼요. 택시는 좀 있는 사람들만 하는.
내일 형님 해주신다니까 차를 나서.
예.
아, 오케이.
5번 이렇게 하면은 한 번은 무료. <laughs> 자, 여기서부터 이제 유흥 쪽으로 가는 거니까요. 잘 보시면 돼요.
잘 봐라. 난 모른다.
아니, 여기 근처인 것 같아.
그 손님들의 차를 지금 몰아서 제주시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고구려 단란주점을 결국 못 찾아가지고 뭐였지 아까? 기억도 안 나네. 하여튼 저쪽에 지금 단란주점 들어갔거든요. 원래 이런 콜 잡으면 안 되는데 그냥 잡았어요. 내일 나한테 전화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하면은 내일 20만원에 술 마시러 돌아다니는 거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 아무튼 여자 끼고 술 먹고 떠드는데 저는 여기서 대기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이렇게 줬어요. 왕복 해가지고 10만원 그냥 달라고 했거든요. 더 달라고 해도 되는데 10만원. 어? 돈 더 줬다. 와우. 12만원입니다. 가서 다시 이렇게 하면 더 일찍 끝나잖아요. 근데 지금 10시가 넘었거든요. 10시가 넘었어요. 10시. 이 사람들이 놀면 한 11시, 12시, 12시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1시 손해죠. 원래 나는 늦게까지 안 하는데. 차를 지금 저렇게 해놔가지고 차 돌아야 되는데 저기다 깜빡이 켜고 저렇게 대고 있으면 되나? 내일 20만원. 이 차를 타고 20만원. 60이래 60. 여자 한 명당 60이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그쪽으로 가기로 했어요. 60이면 좀 비싸네. 인당 40이면 놀다 가자 그러면서 지금 들어갔어요. 한이 단란주점. 점. 지금이면 딱 가야 되는 건데 지금 들어가서 만약 논다 그러면 지금 2시간 놀 거 아니에요. 이제 나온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2시간 살다 살다 이런 대기도 해보네. 여기서 나와서 2차 가는 것도 해보긴 했는데 데려다주고. 그 영상 내 거 있을걸요? 샷다 이렇게 쭉 내려가잖아요. 무인. 그 밑으로 5,000원 줘야 되는데 자꾸 닫히는 거야. 조금 열어주고 또 닫히고 누르려고 하는데 막 서로 못 받고 못 주고 이러다가 아 됐어요 그러면서 들어가더라고. 그것도 있는데 빨리 나와라 가게.
자, 저는
뭐가 떨어져?
응.
아,
네, 죄송해요.
아니야. 근데 재밌게 놀았어요?
야, 여기가 더 깔끔하다.
아, 그럼요. 이거 봐. 이거 봐요. 얘기하죠?
뭘?
여기가 제일 깔끔하다고요.
깔끔했다고요? 지금 손님 내려다주고 저보고 이제 차 가져가는 거야.
다시 말씀.
차 가져가고 내일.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아니요. 뭐 하는 거야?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아 됐어. 종료. 눌러진다. 아 내일. 그러니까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여자가 나이가 <clears throat> 46이래요. 48 막 들어오고 46, 47 이렇게 들어왔대. 그래가지고 막 그냥 한쪽은 막 가슴도 만졌다는데 한쪽은 그냥 앉아서 대화만 했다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줌마한테 저기 누나한테 <laughs> 연락 계속 온다고 막 지금 온다고 했다고 그러고. 이분들 자는 방이 40만원짜리거든요. 회사에서 나온 거. 아침 조식도 6만원짜리고. 어쨌든 내일 제가 운전을 해주기로 했고, 그래서 이 차는 제가 가져가서 내일 또 다시 호텔 라운지 앞으로 가져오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들어가서 씻고 간단하게 한잔하고, 내일 아침 일찍 움직여야 될 수도 있어서 아는 형 이사한다고 해가지고 오전에 나 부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찍 잘 수 있다면 좋겠지만 아무튼 오늘 지금 1시에요. 1시. 네, 1시고 또 팁으로 해가지고 10,000원 또 받았어요. 그래서 13만원 받았고 한 콜을 더 뛰었기 때문에 한 15만원 정도 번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벌었어요. 오늘. 내일은 20만원 꼭 받을 수 있기를. 청국장 좀 끓였더니 <clears throat> 온 객실에 청국장 냄새가 나. 젓가락 거꾸로 찾았지 젓가락. 이게 아시겠지만은 청국장은 찌개로 먹는 거예요. 찌개로. 여기다가 밥 하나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밥 두 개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밥 두 개 먹을까? 응? 고춧가루 넣어야 되는데 고춧가루가 없어. 됐어. 라면 안 익었지만은 익다 보면 저절로 익을 거예요. 청국장 진짜 오랜만에 먹어. 아, 국물 근데 너무 쫄았어요 지금. 라면까지 넣어서 그런가? 다시 할까? 아, 너무 쫄았다. 플레이 버튼을 안 누르고 또 제가 제가 지금 올리는 게 지금 다 옛날 거라 저도 뭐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게. 올 봄부터 해가지고 푸드트럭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사도 많이 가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게스트하우스도 계속 유지하고 빨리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청국장 먹으면서 아, 오늘 얘기를 해야지 왜 내 얘기를 하고 있어? 근데 뭐 나름 뭐 쉬웠어요. 그냥 운전만 해주면 되는 거였고 내일 또 뒷사람들 술 먹으면은 대신 운전해주고 그거 하면 되는 거니까 20만 원. 아, 20만 원. 안 빼고 20만 원. 하, 이런 게 계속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 뭐. 눈, 비 정말 아프거나 어쩔 수 없을 때 빼고는 계속 대리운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못 벌어도 6, 7만 원은 계속 벌도록 할게요. 연세 내야 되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